수업 시간 전 웃긴 담화로 시작해서 땀 뻘뻘 흘리다가 <laughs> 강사분들 중에 덥다고 하시는 분이 저하고 임선 교수님 덥다 그러시죠? 맨날 두 사람만.
두 사람이 덥다 그래요. 맞아요.
뚱뚱해서 그렇다.
네, 맞아요.
딴 분들은 항상
가운데 있는 건 꿀인가요? <laughs> 보리차라고 밑에다가 달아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어느 날 지구에서 5명의 아이들이 우주로 사라졌다.
지금방이네! 공다방!
5월의 마지막 공다방 문이 열렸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공다방에 댓글을 올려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댓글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네,
그렇다는 거야?
댓글. <laughs> 공다방 너무 재밌어서 꼭 챙겨봐요.
공감하고 격려해 주셔서 공다방 보고 나면 의지가 다시 생겨요.
수업보다 기다려주는 공다방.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언제 올라오냐.
그러니까 말이에요.
댓글 쓰고 싶어가지고.
수업 업데이트된 건 기다리지 않고 이거 업데이트된 거 기다리는 사람 많다니까.
가운데 있는 건 꿀인가요? <laughs> 보리차라고 밑에다가 달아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댓글에 보면 교수님들의 특징들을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그런 댓글이 있거든.
네. 그래요?
틀린 거 고를 때 그런 거 고르면 헛방.
적극가단 밑에다가 헛방 이렇게 써놔요. 적극가단을 고르면 헛방입니다.
지문에 보면 키워드가 딱 있는데 O인지 X인지 금방 알 수 있는데 이게 사실 공부가 완벽하게 되지 않으면 그날 고르고 싶은 게 고른단 말이야. 사람들에게 그걸 고르면 헛방이다. 그걸 고르면 퇴근하라. 30선에 근데 막 130선에 합격한다. 막 이렇게.
아, 진짜? 헛방 괜찮네.
그러다가 결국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찾아줘. 우리 설명 잘해준다고. 잘해줘.
개론의 경우는 뭐 이렇게 산수가 나오는데 산수만이 아니라 사실 중학교 아이들이 이렇게 배우는 왜 루트 4가 2냐 뭐 <laughs> 이런 거 사실 다 이루어보셨거든.
그러네.
그러니까 기초적인 것부터 다시 반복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런 면이 있지.
그렇구나.
진짜 친절해.
그러니까 말이야.
그래서 내가 욕을 많이 먹어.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되게 그 sweet하다고 아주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뭐 까칠하다 뭐 사토 막 이랬었는데.
우리의 정욱이가 달라졌어.
그러니까요.
중개사법도 떠있네요. 제가 뭐 강의 노트에 이렇게 보면 중요 부분의 핵심을 이제 형광펜을 칠해놨거든요. 근데 강의를 하다 보면 수강생들은 거기 칠해놓은 데다가 또 칠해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만 칠하고 머리에다 칠하라고. 책에 빵꾸 나겠다고. 뭐 온 사방
형광펜 요약집에 문제집에 뭐 온 사방
기본서에 다 치고 다녀요. 유일하게 안 쳐지는 내 머리. 얘는 왜 안 쳐질까?
수업 시간 전 웃긴 담화로 시작해서 땀 뻘뻘 흘리다가 <laughs> 이상하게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강사분들 중에 덥다고 하시는 분이 저하고 임선 교수님 덥다 그러시죠? 맨날 두 사람만.
두 사람이 덥다 그래요. 맞아요.
뚱뚱해서 그렇다. 딴 분들은 항상 한영 교수님 보세요. 노원학원 수강생인데 5분에 14초 교수님 그런 적 없습니다.
맨날 세법 시간에 빠지지 말라고 얘기해. 아니, 노원 수업은 내가 수업 나가는 세 번째 학원이야. 저 노원 수강생은 안 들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저걸 얘기를 안 하고 했다고 하겠어. 진짜.
보세요, 근데 자, 한샘 심생께서 민법 80점 만들어 놓고 2차 하라고 하시는 봐봐요.
안 비밀이요.
80점 만들어 놓고.
야, 민법 어떻게 80점 만들어줄 수 있어?
퇴근하라고 했을 것 같은데.
<laughs>
개론하고 민법 합쳐 80점이 아닌가?
<laughs>
그럴 수도 있어. 공인중개사 다 합격하는 방송!
임선정 교수님, 마지막 시간에 시험 보는 거 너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너무 좋습니다. 땅땅땅.
땅땅땅.
<laughs> 사실은 심화가 수업이 어렵잖아요. 마지막 주 10주 때 40문제 만들어서 시험처럼 시험 봤어요.
아, 이거 좋은 아이디어다.
좋죠, 맞아요.
그래야 모의고사에 적응할 수 있는 좀 능력도 길러지고.
보다 여기서 점수가 좀 잘 나오면 객관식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그치. 그렇지. 딱 시간 재서 시험 봐요. 10시에 딱 나눠주고 45분, 47분까지 딱 해요. 3분 빼고. 왜냐면 마킹하는 시간 빼고.
한 시간 쉬겠네.
아니지?
<laughs> 한 시간 쉬네.
<laughs>
한 시간. 자기가 한 시간 쉬려고 하는 거구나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문제 만드는 시간 1시간 더 걸리잖아.
야. 각 학원마다 쭉 다 쉬는 거 아니야 지금? 한 시간씩.
아니야. 촬영할 때는 안 그랬어.
그러니까.
<laughs>
써니님인데
심정욱 교수님 민법 기본 과정 교안 스프링철에서 반복해보니 보기도 좋고 찾기도 좋고 따로 summary 필요도 없고 완전 짱입니다.
감동이었던 건 그 스토리로 만들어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다는 그걸 찍어서 나한테 보내준 사진 엄청 많았었거든. 사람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내가 더 좀 감동 먹었다고 할까?
아니 내가 저 얘기를 몇 번 들었어요. 작년엔 저걸 안 했었잖아. 그치? 올해 했잖아. 근데 너무 괜찮다고.
아니 심지어 교수님 작년에 안 그랬는데 이게 뭐였더라? 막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예.
아니 자료를 많이 준대. 그래서 내가 아니 심정욱 교수는 자료를 안
작년에 한 장도 안 주던데. 왜냐면 예.
나 진짜 저것 때문에 하루에 10분도 못 쉬어.
주는데.
저거하고 학습지는 밥 달아주고 뭐 이렇게 하려고 또
솔직히 내가 한마디만 할게. 우리 선생님들이 수험생만큼 열심히 살아요.
맞아요.
오늘도 토요일인데 나와가지고 오전에 일하고 서울에서 강의하고 또 부랴부랴 달려와가지고 여기서 이게 찍고.
여러분 열심히 하셔야 돼.
에듀윌 공다방.
나이만큼 봐야 한다는 게 진짠가 봐요.
구나.
죽겠어요. <laughs> 나이 들어 공부하니 <laughs> 교수님 팔 아프게 했어요. 미안합니다. 강의 시간에 내가 설명하고 있는데 강의 고정시켜 놓고 딴 데 가지 마라. <laughs> 50경 온다.
학개론은 이영방 교수님 나이만큼 보면 돼요. 그래서 한 30분만 공부하면 돼.
되게 많이 봐야 되는데요. 그렇죠.
그러네.
댓글 보니까 이영방 선생님 30살이라는 게 있더라고.
그러니까.
내 나이가 아니고 공부하는 분들의 나이.
우리 6명 중에서 누가 제일 나이가 많아 보여 라고 하면 이영방 교수님 제일 많아요라고 말하는 사람 별로 없어, 생각보다.
없어, 맞아.
임 교수가 쌤한테 형님이라고 얘기하면 자기 이해
네.
맞아요.
못하겠대.
예. 몰랐다고. 공인중개사 다 합격하는 방송.
저도 3명의 남매가 있는 다둥이 맘인데요. 육아와 공부 참 힘드네요.
영상은 계속 올라오고 볼 시간은 없고 복습할 시간은 더 없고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 화이팅입니다.
육아맘들이 공부하면서 어려움들이 있을 것 같은데 육아맘들을 위해서 화이팅하는 우리가 의견 좀 한번.
노인분들이 반일할래, 애 키울래 그러면 반일한다라고 하는 게 진짜 정말 힘들잖아요.
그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열심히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고, 그러고 나서 합격했을 때 그 기쁨은 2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중개사법은 애 눕혀놓고 책받침 외우시면 돼요. <laughs> 부처님 보고 애 보고.
5월 5일 날 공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업을 하잖아. 근데 다른 날은 아이를 맡길 때가 있는데 그때는 맡길 때가 없었던 거야.
그러네.
애를 데리고 오셨어. 그 아이가 나를 봤어.
안 울어요?
민법쌤이다! 이러는 거야, 애가. 다른 수강생들이 교수님 얘가 107조, 108조, 109조 다 외운다고.
에이, 거짓말하지 말라고. 배출점 뭐야 이랬더니 BURR 무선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로. 지금은 애가 엄마를 공부하는데 뺏겨서 애가 되게 슬프고 이럴 것처럼 보이지만 합격하면 아이한테 진짜 큰 선물 주는 거라고. 평생의 교육에 정말 큰 선물을 주는 거니까 열심히 하시라고 합격했어. 그래서 결국 합격했어.
한 수강생이 이제 아이를 가지신 거예요.
수강이 두 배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문제가 시험 보는 날짜하고 아이 출산 날짜가 거의 비슷한 거야.
아, 이거.
그러니까 너무 걱정이 되니까 시험 보고 나서 이제 아이가 나와서 다행이었는데.
아이가 공부가 좀 덜 된 거야.
근데
그래서 공부가 덜 돼서 좀 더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있다가
그렇지. 애는 공부가 덜 된 거지.
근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태아한테 좋은 태교했다고. 진짜 나 태교를 민법으로 태교를. 그러니까 애가 얼마나 똑똑하겠어.
나오자마자 바로 양도소득세 계산할 수 있겠는데.
맞아.
나오자마자. 4월 모의고사 점수를 보니 아, 여기를 찾다가 5월 마킹해도 이거보다 점수 잘 나오겠다라는.
자신감이 줄어들고 강의를 들어도 딴 생각만 하게 되고, 그러나 공다방 이번 편을 보고 다시 한번 저를 깨울 수 있게 된 것 같네요. 기출 문제 강의부터는 내가 산을 공간이고 <laughs> 산을병 공간이 나인 모라 일체 경지로 UDT 큐 공부법으로 더 열심히 할 겁니다. 기출문제 다 뒤졌어.
저도 이거 되게 <laughs> 재밌게 읽었는데 여러 번 읽었어.
타짜에 나온 거잖아 이게. 내가 화투고 화투가 나이.
이분 학교 가면 중개 실무하면 대박 치겠다.
각 교재들 활용 방법에 대한 주제 영상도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민법, 빈출, 판례집, 체계도 합격 노트 등.
그러네. 이것도 괜찮네요, 형님.
그러니까 교재 종류 너무 다양해서 각 교수님들의 추천 방법이 알고 싶어요.
요거를 한번 주제로 다뤄.
괜찮은데요? 주제로 한번 해도 될 것 같아요.
기대하세요.
공인중개사 다 합격하는 방송? 댓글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거든요.
진짜 수험생들이 느끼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우리가 강단에서 사실 우리 내용만 전달하지 저쪽에서 피드백은 없잖아요. 생생한 어떤 내용들을 보니까 좀 살아있는 것 같아요.
학습 질문 같은 경우에는 그 딱딱한 내용이 많고 한데 남의 얘기 아니라 내 얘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걸 해주니까 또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딱딱하지 않게 좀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분들이 댓글에 좋은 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우리 쌤들이 그걸 가지고 다루기도 하고 반영을 하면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을 앞으로 더욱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댓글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댓글
댓글
댓글 부탁드려요.
댓글
에듀윌.